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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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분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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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노.
분노, 분노, 분노!
오, 뭐야.
오!
와이번, 와이번.
안녕하세요, 승빈.
아빠입니다.
와.
네, 오늘은 벨로나사우루스를 지금 열 마리를 데려왔고요.
뭐야, 뭐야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
뭐야, 같은 편끼리도 맞아? 네, 벨로나사우루스 열 마리가 어느 정도 위력을 갖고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나왔습니다. 네, 여기는 이제 킹 타이탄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목이고요. 여기 정말 무시무시한 애들 많거든요.
네.
예, 제가 초반에 뭣도 모르고 왔다가 프테라 타고 왔다가 죽었던 바로 그 지역입니다. 네. 자, 여기로 쭉 가면 이제 어마어마, 여기 데스웜도 나와요. 데스웜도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평소엔 땅속에 있어갖고 잘 안 보이는데 데스웜도 나옵니다. 여기 지금 보면 렉스는 뭐, 예, 우습죠. 여기 렉스가 거의 딜로포급이에요. 딜로포급. 아주 흔해 빠졌어요. 여기 기가노토 꼬리. 자, 렉스들 한번 불러다가, 예, 한번 전투해보죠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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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, 나 잡아봐라. 나 잡아봐라. 나 잡아봐라. 나 잡아봐라.
랩터도 오네.
자, 우리 벨로나 열 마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얘네들은 지금 전부 다 각인까지 시킨 애들이고요.
네.
어디 갔어 다? 어, 저 있구나. 자, 앞에 와이번이 몸빵 해주고 발사! 뭐야? 오는 족족 다 죽어버리네.
바베큐.
어, 와이번 불 쏘지 말고 그냥 몸빵만 한번 해보세요.
네.
어느 정도 지금 와이번 위력을 테스트하려고 한 건 아니니까. 옆으로 샌다 쟤. 두두. 예, 녹죠, 녹아 그냥. 두두두두 하더니 그냥 아이스크림 녹듯이 그냥. 파이어 와이번이 총알을.
어이, 날 무네. 뭐야 이거. 딜로포가 있어. 아이, 나 이런 화면을, 이 시청자분들께 이런 화면을 보여드리고 싶지는 않았는데.
잠깐, 잠깐, 잠깐. 아, 꼈어, 꼈어. 또, 또 죽기. 꼈어요?
네, 일로 오세요.
심장이 콩캉콩캉 튄다.
저도 죽을 뻔했어요. 한 방만 더 맞았으면.
오, 천 데미지가 들어가.
그리고 천이 들어오네. 무슨 기가노토 삼십 레벨짜리가 데미지가 천이 나오나? 기가노토한테 조금 물렸잖아요.
응.
이게 근데 이게 퍼센트로 들어오나 데미지가? 근데 지금 얘네들 보면 체력이 한 이천 정도밖에 안, 깎, 안 깎였거든요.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근접 공격력이 한 대략 한 사백 퍼센트 정도 언저리 되는 애들인데 체력이 뭐 피나는 애도 없는 것 같은데.
저도 체력 채워주세요.
음, 제가 지금 부엉이로 체력을 쭉 채워보면 얼마나 차는지 한번 볼게요.
네?
얼마예요?
아직 못. 지금 육천팔백팔십, 네.
어, 대략 천 정도 차네요. 그죠? 부엉이 힐이 한 천 정도, 그러니까 되게 많이 차는 것 같지는 않고 한 천 정도는 차네요. 그래도. 자, 공격적으로 설정해놓고 다시 한번
기가노토요?
뭐, 뭐가 있든 한번 데려와 볼게요. 기가노토 많은데?
몸빵. 그 몸빵이에요?
몸빵 하지 마세요. 그냥. 그냥 어떻게 되나 한번 보죠 뭐. 뒤로 빠져 있어요. 그냥 벨로나보다 더 뒤로. 기가노토 온다. 기가노토 온다. 얘들아, 한번 믿어볼게.
<gasps>
쏴, 쏴, 쏴.
데미지가 진짜 많이 들어가는 거야.
엄청 끊기는데 근데. 어디 갔어?
그 저, 그 전기 와이번처럼. 아, 대박.
바바바바바바바.
죽지 마라. 왜 이렇게 안 죽지? 오렙인데?
어! 아예 새빨갛게 되네.
하하하.
저한테요?
네.
난 씨, 테리지네.
열 마리. 벨로나 열 마리의 위력.
아예, 테리지노야?
체력이 어, 반도 안 깎였는데요? 얘가 좀 많이 깎였는데 한 삼천 정도. 얘는 뭐 거의 안 깎였고. 이게 기가노토는 렙이 높다고 되게 세지는 않아요.
어.
저렙이나 고렙이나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거든요. 얘가 좀 많이 깎였네. 그래봐야 한 삼천.
그래요? 안개 오래비더라고요.
고렙이 체력이 되게 많지는 않아요. 뭐 공격력은 좀 더 세겠지만.
메이 아니에요, 메이?
<laughs> 그러네. 약간 메이 컨셉이네 이거.
얼음은 체력이 올라가는데.
무적이면서. 아, 기가노토나 봤네. 쏴.
육십오 렙!
오우, 빨라 씨.
육십오 렙이에요.
얘가 벨로나한테는 안 가고 나한테만 올라 그러네.
분노다, 분노.
분노해요?
방금 분노였어요. 얘도 분노가 있나봐요.
아까 눈이 뻘겋긴 하던데 진짜. 오, 나야 나.
죽었다.
뭐야. 아이씨, 순삭이네. 또 깨졌어? 다이노리시? 아, 자꾸 다이노 리시를 부셔. 그거 좀 부시지 마 얘들아. <laughs> 아씨, 이 벨로나 열 마리 있으니까 이거 만만치 않네. 가자 얘들아.
어디요?
따라오세요.
네. 어디로 갈 건데요?
앞쪽으로 가야죠, 앞쪽으로.
괜찮을까? 어?
대신 얘들이 사격 모드로 하면 이제 이동 속도가 느려서 빨리.
왜?
아유, 와이번이다. 와이번 조심하세요.
왜 안 쏴?
아,
왜, 어떻게 죽는지도 몰라, 못 봤네. <laughs>
날다가 죽었어요. 연기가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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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,
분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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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노.
분노, 분노, 분노!
야, 이게, 그러니까 기가노토를 분노에 빠지게 할 정도면 디, 댐딜이 엄청난 거 이거 지금. 이거 쉽지 않거든요.
잠깐만, 잘못했어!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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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안 지지 않.
뭐, 왜, 뭐, 지금 어디 가요 지금?
어, 뭐야?
기가노토 왜 데리고 와, 두 마리를. 네, 승빈건 또 한 건 했습니다. 또 분노 되겠지? 분노, 분노! 어? 분노. 오, 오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야, 뭐, 분노고 나발이고 필요 없어, 그냥. 자, 이래놓고 부엉이로 한번 실해주고. 야, 씨. 와이번, 와이번, 와이번.
아,
쏴, 쏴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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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끝났습니다. 하긴 뭐, 기가노토가 분노에 빠질 정도의 데미지가 나오는데.
벨로 이십일 지금.
죽었어요?
제 느려요.
아, 이게 이제 각인이 안 된 애들이 있어갖고 그래요. 엄청 빠르다. 와.
아, 잘못했어, 잘못했어.
그 분노 조심하세요, 분노.
분노라고 했어.
끝났어요. 뭐야. 분노하다 끝나네, 그냥.
자, 잠깐요.
야.
기가노토 자존심 완전 구기네 오늘.
오십 레벨.
어, 이번엔 분노가 안 걸리네?
데미지가. 이거 오십 레벨이에요. 분노, 분노, 분노.
걸렸다, 걸렸다. 분노, 분노. 분노가 걸리면 죽었다.
저도, 저도, 저도 치워주세요.
오, 뭐야?
오!
와이번, 와이번. 네.
불 질러다.
아, 피를 토하고 죽었어요.
<laughs>
와이번이. <laughs> 와이번이 피를 토하고 죽었어. 야, 진짜 벨로나의 위력이 대단합니다. 대단해. 녹네 녹아, 애들이 다.
저 여기 앉아있어요?
네. 길이 뻥 뚫렸습니다, 여기가 지금.
어?
여기가 어지간해서 뚫리는 데가 아닌데.
어?
뭐야, 저. 야, 그새 또 리젠이 되네. 진짜 리젠 빠르다, 여기는. 또 갑니다. 기가노토 한 마리. 어서오세요.
<gasps> 데미지.
사정거리가 엄청 기네.
데미지가 아주 그냥.
오.
어이씨.
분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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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노.
아이씨.
분노 어쩔 건데.
잠깐, 잠깐, 잠깐! 아! 뭐야, 뭐야, 뭐야. 잠깐. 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야. 뭐지? 어. 언제까지 사냥해야 돼요?
이제 그만할까요?